자, 칠십이 번 봅시다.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의 넓이가 팔 파이일 때 k 값을 구하시오 했네. 어, 지금 두 식의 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한쪽이 양수일 때 한쪽이 음수, 음수가 되면 되겠고, 반대로 얘가 양, 음수면 얘가 양수가 되면 되겠다. 그죠? 얘를 우리 연립부등식으로 표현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반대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뭐 우리 반지름 다 마이너스 사, 상수는 이쪽으로 넘기겠죠. 사, 마이너스 k 넘겨서 k, 여기서 마이너스 사 넘겨서 여기 사, 마이너스 k 넘겨서 여기 k 이렇게 만들면 되겠고, 각각 뭐야? 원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 그리고 하나는 루트 k인 원들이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어, 사인 원을 그리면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사인 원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반지름이 루트 k인 원을 그리려고 했더니 우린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그죠? 하나는 루트 k가 지금 얘 반지름 이보다 클 때하고 루트 k가 반지름 이보다 작을 때를 한번 생각해서 그려봐야 돼요. 어, 먼저 반지름이 어, 루트 k보다 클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반지름이 루트 k, 아니, 반지름이 루트 k보다 크대. 루트 k가 이보다 클 때 생각해 볼게요. 뭐 여기 사야, 여기 다 이죠. 근데 잘못 그렸네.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고. 어, 루트 k가 이보다 클 때는 어, 이 아래에 있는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죠? 쭉 이렇게 그려질 거고, 저 도너츠 모양이 만들어, 만들어지는데, 어, 연립부등식을 보면 어때? 먼저 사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작은 원의 바깥쪽이면서 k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큰 원의 안쪽이 되겠지. 그럼 이쪽의 넓이가 되겠다. 그죠? 또 다른 식도 보면 어때요? 어, 반지름이 사보다 작, 자, 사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어, 작은 원의 안쪽이면서 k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큰 원의 바깥쪽이 되더라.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식에서는 해당 부분이 없죠. 어, 따라서 어, 루트 k가 이보다 크게 되면은 지금 이 도너츠 모양의 넓이만 가지게 되는데 이 넓이가 팔 파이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얘 넓이 구해줍시다. 큰 원의 넓이, 반지름이 루트 k니까 k파이가 큰 원의 넓이가 되겠죠. 여기서 뭘 빼면 돼요? 작은 원의 넓이 사 파이를 빼면 되겠다. 그럼 얘가 팔 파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파이는 몇이 되고, 아, k는 몇이 되고, k는 어, 십이가 되겠고, 자, 다음 이번엔 어 루트 k가 이보다 작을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루트 k가 이보다 작게 되면은 지금 반지름이 이인 원이 큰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루트 k인 원이 작은 원이 되는 거고, 반지름이 이인 원 이렇게 그려주고 그 안쪽으로 k인 원이 들어가겠다. 그럼 식이 어떻게 나오겠어? 큰 원의 넓이 사 파이에서 반지름이 k인 원이, 원의 넓이 어, k파이를 빼줘야 되니까 얘가 팔 파이가 되려면 k가 몇이 돼야겠다? 어, 마이너스 사가 돼야겠다. 그죠? 어, k가 마이너스 사인데 반지름 루트 k가 몇이 돼야겠어? 그럼 어, 루트 마이너스 사가 돼서 허수가 되어버리죠? 어, 따라서 반지름이 허수인 원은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어, 얘는 안 되겠다. 따라서 우리 양수 k의 값은 뭐가 돼요? k는 어, 십이가 나오겠네. 칠십이 번의 정답 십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칠십삼 번 볼게요. 어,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을 좌표평면에 나타내시오 했어요. 아, 이런 거 좀 이제 싫어하는 문제긴 한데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 번은 풀어봐야겠죠? 어. 자, 일단 우리 식 한쪽으로 다 몰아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x제곱, 자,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볼게요. 어, 왜 여기 마이너스 x, 자, 여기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야 되죠? 뭐가, 뭐지 이거? 다시 쓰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 다 난리가 났네 아주 그냥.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죠. 이 식을 넘깁니다. 우변, 아, 좌변을 우변으로 넘긴 거예요. 정신이 없네. 음. 그런 후에 우리 보니까 자, 얘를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어줄게요. 그럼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 y제곱 마이너스 일이 남죠? 여기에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공통 부분이 생기더라. 자, 공통 부분으로 묶어주면 뭐가 되겠고, 어, 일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고, 얘도 약간 모양 불편한, 불편하니까 어떻게 하자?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일로 해줄게요. 그럼 앞에 마이너스가 생겨야겠지? 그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단데 우리 저 식 전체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여기 플러스가 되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더라. 다시 얘기하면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 아, 제곱이 아니라 곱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어, 이러면 우리 두 식의 곱이 영보다 크다 됐으니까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거나 둘 중 하나가 돼야겠다 얘기를 할 수 있죠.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y제곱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고 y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나야겠네. 어, 죄송합니다. 자, 그럼 얘 또 넘겨주면은 뭐가 되고, 음, 얘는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찬가지로 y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래식도 변형하면 똑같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고 y 플러스 일, 어, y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어. 이 각각의 부등식이 이제 x에 관한 이 차 부등식, y에 관한 이 차 부등식으로 나타나 있으니까 얘를 x, y의 범위로도 구해줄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을 고쳐주면 어떻게 돼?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바깥쪽 범위, 그래서 작작 큰큰이죠. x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고, 아래식도 작작 큰큰 해주면 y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식의 범위가 나오겠네. 아래 것도 범위 만들어주면 이번엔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안쪽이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마찬가지로 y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네 둘을 우리 좌표 평면상에 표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여기다 그릴게요. 간단하게. 자, 먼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뭐 이쯤에 마이너스 일을 놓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를 일로 놓으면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즉 지금 이렇게 축으로 그어준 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에 왼쪽 범위가 되겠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일보다 오른쪽 범위에 있으면 되겠죠. 거기에 동시에 y는 일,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y축은 아래쪽에 있어야 되겠고, 어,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일을 기준으로 y값이 위에 있어야겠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는 거에 각각 왼쪽 오른쪽에, 어, 그리고 수평으로 서 있는 식의, 어, 서 있는 그 직선의 위쪽 아래쪽이 되니까 어떤 부분? 이 부분들이 되겠네. 지금 비크치는 이 부분들이 첫 번째 연립부등식을 풀이했을 때 나오는 영역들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자, 얘도 마찬가지로 나타내야 되는데 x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어디가 되겠다? 어, 이 가운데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약간 바둑판식 모양이 배열이 되겠네요. 그죠? 자, 칠십삼 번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넘어가서 우리 칠십사 번 또 볼게요. 다음 그림의 색칠한 영역을 하나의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했어요. 연립부등식이 아니라 하나의 부등식이라는 걸 우리가 주의를 해야겠죠. 어, 여기서 단 두 점 삼 콤마 사 그리고 삼 콤마 마이너스 사는 원과 직선의 접점이고 경계선은 포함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 어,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약간 문제가 오류가 있긴 한데 사실 여기서 원이 일단 중심이 원점이라는 것을 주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중심이 원점이란 말이 없잖아. 그래서 사실 이 원이 중심이 원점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풀어야 되는데 지금 답지나 이런 해설지의 풀이를 보면 이미 원은 중심이 원점인 걸로 가정이 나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중심이 원점이라는 가정 하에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중심이 원점이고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중심에서 삼 콤마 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겠죠? 반지름의 크기가 뭐가 돼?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하니까 루트 이십오, 오가 반지름의 크기가 되네. 반지름의 크기 구했고, 그러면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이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이십오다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겠네. 자, 근데 일단 주어진 영역들이 어때? 전부 다 이 원의 바깥쪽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따라서 얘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식은 나타낼 수가 있어야겠고, 그죠? 이 원의 바깥쪽이 된다 나타낸 거고요. 어, 그때 각각 삼 콤마 사, 삼 콤마 사 그리고 삼 콤마 마이너스 사에서 이 원의 접점들이 나타나면, 그쵸? 그럼 자, 접점이 접선들이 나타난다면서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부터 구해보자. 먼저 삼 콤마 사에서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 삼 콤마 사 써놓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은 xx prime 플러스 y y prime equal r 제곱 이렇게 됐었죠? 어, 계산하면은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equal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 자, 얘가 이 직선의 음, 접선의 방, 장, 방정식이 되겠고요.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equal 이십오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고요. 그런 후에 이번엔 삼 콤마 마이너스 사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똑같이 어떻게 되겠어요? 삼 콤마 마이너스 사 써놓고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equal 이십오 이렇게 된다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이때 어, 색칠한 영역을 하나의 부등식으로 나타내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겠다. 이 세 원, 원의 방정식과 두 개의 직선, 이 세 식의 곱을 통해서 하나의 부등식으로 나타내야겠죠? 그래서 세 식을 다 한쪽으로 넘겨줄게요. 그러면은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equal 영 이렇게 나오겠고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 equal 영, 그리고 또 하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 equal 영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세 식의 곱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 아, 공간이 없네. 곱하기, 아, 아래다 쓸게요. 다시 <laughs> 아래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지 또는 작거나 같을지를 선택을 해줘야겠다. 이때 제일 편한 방법은 뭐야? 한 점. 여기서는 우리 원점을 넣어주는 게 좋겠다. 원점을 넣어서 제 원점은 색칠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니까 나온 부등호의 정반대로 우리가 식을 써주면 되겠죠. 원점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십오 되겠고, 마이너스, 에이씨. 아, 잠시만요. 난리네, 난리 아주 그냥. 어, 마이너스 이십오 곱하기 영 콤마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오 곱하기 영 콤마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되니까 세 개 곱하면 어, 마이너스 육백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아무튼 이십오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얘는 무조건 영보다 작으니까 반대로 색칠된 부분은 어떻게 되겠다? 색칠이 안 된 부분에 반대가 돼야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식을 나타내면 되겠죠. 자, 얘가 칠십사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